안녕하세요, 위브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 또 이렇게 녹화 영상으로 찾아뵙는 이유는요, 다름이 아니고, 자, 여러분들께 이제 새로이 말씀드려야 될 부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음, 카메라 앞에 다시 섰습니다. 아, 그동안 제가 리니지 투 그 화랑혈맹의 군주로서 음, 방송을 쭉 진행을 해왔죠. 거의 삼 년에 가까운 시간이 지났네요. 제가 화랑혈맹의 위브로 있었던 지가. 근데 뭐 여차저차 이런저런 일련의 뭐 일들도 있고 뭣도 있고 거시기도 있고 저시기도 있고 해가지고 음, 제가 이제 그 리니지 투 방송을 당분간 조금 휴방을 하려고 합니다. 뭐 아예 접는 건 아니고요. 유튜브가 지금 어쨌든 뭐 정지 상태에 있고 이제 풀리려면 한 달 남짓 시간이 남았는데, 일단은 뭐 그 기간 동안은 방송을, 리니지 투 방송을 좀 쉬어보려고 해요. <laughs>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. 뭐 좀 뭐 감추고 뭐하고 할 것도 없으니까 툭 까놓고 다 말씀드릴게요. 어. 아, 그동안 저기 제가 음, 화랑혈맹 군주로 있으면서 제가 해야 될 역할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. 어떤 역할을 제가 했었냐면, 어, 구심점으로서의 그 역할을 여지껏 해왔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이번에 제가 뭐 피씨방 오픈하고 뭐하고 하면서 음, 시간이 많이 없었어요. 음, 사실 뭐 핑계긴 하죠. 그냥 핑계 맞습니다. 핑계 맞는데 이제 시간이 없다라는 <laughs> 바쁘다는 핑계로 어, 한창 이제 혈원들이 음, 제가 필요로 할 때 그 순간에 제가 전장에서 혈원들이랑 같이 함께 못했던 것, 그게 음, 그게 어쨌든 우리의 결속을 조금 약화시키는, 조금은 아니고 <laughs> 그게 이제 결속을 약화시키는 첫 번째 시발점이 됐던 것 같고, 어, 어쨌든 이제 혈이 <laughs> 화랑혈맹의 이제 그 활동이 어, 이번 서버 이전을 기점으로 얼추절추 일단 일단락이 될 것 같습니다. 뭐 저기 게임을 접느냐? 뭐 그런 건 아니고요. 게임을 접는 건 아니고, 어, 당분간은 조금 내려놓고 그동안 또 열심히 <laughs> 열심히 또 빡시게 살아왔던 그, 어, 쟁활동을 조금은 내려놓고 그냥 이제 초에 묻혀서 뭐 이런저런 음, 이런저런 저기 뭐냐 잡일도 좀 하면서 그러고 지내보려고 합니다. 방송을 쉴 것이냐? 뭐 그런 건 아니고요. 어, 유튜브는 실시간 방송이 안 되는 뭐 그런 상황이고, 저기 아프리카는 이제 방송이 되고 있는데 엘리온이라고 새로운 알피지 게임이 하나 나왔더라고요. 오늘 이제 음, 오픈을 했는데 엘리온 하면서 당분간 좀 지내보려고 해요. 어, 그리고 뭔가의 거시기가 저시기 될 때 그때 리니지투는 다시 돌아올 예정입니다. 어, 당분간은 좀 몸을 추스리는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네요. 저도 그렇고 저희 혈원들, 저희 혈맹도 그렇고, 어, 해서 그 시간을 조금 가지면서 뭐 되겠죠. 뭐 또 흘러가고 뭐 하다 보면 되겠죠. 되겠죠라기보단 되게 또 만들어야죠. <laughs> 아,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려고 좀 카메라 앞에 섰네요. 음, 그동안 참 많이 응원해 주시고 힘이 돼주시고 한 저희 시청자분들, 그리고 우리 혈원들, 파티원분들, 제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방송, 리니지 방송, 실시간 방송을 이제 접는다고 하니까 뭔가 좀 <laughs> 좀 시원섭섭하실 거예요. 저는 되게 힘든 고뇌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해야 될까? 사실 게임을 접어야 될까라는 고민도 많이 했었고, 음, 아, 접으려고 그랬죠. 음, 접으려고 했는데, 아, 한 명의, 한 명의 사람이라도 함께 하고자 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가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<laughs> 또 이제 옆에서 말씀을 하시니까 그거에 대해서 또 제가 음, 음, 또 책임감을 느끼며 <laughs> 어찌저찌해서 게임을 접, 게임을 접지는 뭐 않기로 했습니다. 여튼 저튼 또 훗날을 머시기 하고 훗날을 저, 음? 기대하면서 또다시 멋지게 전쟁의 설날이 있겠죠. 쟁을 그만하느냐? 뭐 그런 건 아니에요. 쟁할 겁니다. 쟁할 거고 시간 날 때마다 적들을 썰어 넘기는 건 썰어 넘기는 건데, 방송 부분에서 실시간 방송을, 어, 이제 다른 게임으로 어, 찾아뵙겠다는 말씀이에요. 음. 하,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제가 지금 아유 지금 정신이 사실 제정신이 아니에요. 방송이 안 돼서 유튜브가 이제 정지 상태에 있어서 받는 스트레스도 사실 되게 크고 <laughs> 우리 혈이 이렇게 된, 어, 우리 혈이 이렇게 어쨌든, 어, 반토막 나게 된 데에 있어서도 어쨌든 제가 그 책임에 대해서, 어, 백 번이고 천 번이고 제 탓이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사실 멘탈이 제정신은 아니네요. <laughs> 앞으로 쭉 지켜봐 주십시오. 이대로 쓰러지지 않을 거고 이대로 무너지지 않을 겁니다. 언제나처럼 다시 일어나는 그런 날이 있을 겁니다. 기대하십시오.